안녕하세요. 황미화입니다. 네, 오늘도 영상 남겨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은 어제 피씨엠 수업 네, 남겨보려고 합니다. 음, 어제는 음, 그 저의 컴퓨터가 어, 좀 네, 오류가 돼가지고 피씨엠을 다 못 들었어요. 그래서 중간에 네, 화면도 끊기고 네, 잘 안 돼가지고 나갔다가 다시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네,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또 이거 네, 대표님께서 이걸 또 클릭해 주시고 네, 수업을 하고 계시는데 클릭해 주시고 이래야 되니까 제가 세 번째 도전은 네, 안 했거든요. 그리고 음, 어제는 그, 어, 장기 투자에 관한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요즘 그 주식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해주시는데요. 장기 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셨고, 이 작가가, 음, 사천만 원으로부터 시작해서 장기 투자를 십몇 년을 했는데, 네, 현재 가치로는 사십일억을 뭐 벌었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거든요. 근데 배당금을 받아서, 음, 다시 투자하고 또 배당금을 받고 이런 복리의 그런 전략을 썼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고, 거기에서는 음, 돈은 무엇을 말하느냐라는 네, 질문도 하셨었거든요. 는 신뢰라고, 네, 신용이라고 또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은행에 가서 돈을 빌리려고 보면 네, 신용이 높아야지만 돈을 빌려줄 수 있는 거잖아요. 빌려주잖아요. 그런 어떤 이 주식 이야기와 이런 돈 거래 이런 이야기였었는데, 네, 주하영 대표님께서 어, 이것을 어, 장기 투자, 음, 그리고 이 인생에 관해서 이 장기와 지루함이라고 하는 키워드로 네, 발표를 해주셨는데 정말 야무지고 <laughs> 똑부러지게 어, 너무 잘 네, 발표를 네, 해주셔서 좀 기억에 남거든요. 그래서 나눔하고자 합니다. 어, 주하영 대표님께서 이 장기라고 하는 것은 지루함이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근데 이 지루함이라는 것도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정말 단순한 지루함, 그리고 하나는 어, 아, 무슨 얘기를 했었는데, 어, 나한테, 어, 올바른 방향으로 가는 지루함. 이거는 제가 그냥 표현한 거거든요. 어떻게 표현했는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올바른 방향으로 가는 지루함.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어, 일상생활 속에서 지루함을 모두 다 느끼잖아요. 특히 이 중산층에 좀, 네, 올라간 사람들은 뭐 사십 평대 아파트, 좋은 차, 그리고 좋은 음식, 음, 그리고 좋은 옷을 입고 사는 이 사람들이, 어, 지루함을 느낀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루하기 때문에 오늘은 뭐 누구를 만나고 오늘은 뭐 여행을 가고 이 정도면 됐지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여유를 즐기면서 산다는 거죠. 이것이 그냥 단순한 지루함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내가, 어, 좋은 방향으로 가기 위한 지루함도 있는데 이것은 내가 정말 견뎌서, 네, 견디고, 어, 이것을, 음, 좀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야 하는 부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를 하나를 드렸는데, 어, 아버님께서, 그러니까 주하영 대표님 아버님께서 허리가 안 좋으셔가지고, 네, 허리에 좋은 운동을, 네, 어, 알려드렸대요. 근데 아버님께서 하신 말씀이 얼른 열심히 해서 빨리 좋아져야지 라고 하시더래요. 근데 허리가 나빠진 건 사실, 음, 몇십 년에 거쳐서 그게 나빠졌는데, 어, 하루아침에 열심히 해가지고 빨리 좋아지는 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음, 좋아지려면 그 운동을 그 열심히, 어, 열심히 지루하게 장기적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음, 피씨엠 자기, 어, 피씨엠에 이제 교육에 투자하고 그리고 올바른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 어, 이 지루함을 견뎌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어, 대, 그 주하영 대표님께서 자기의, 어, 사례를 말씀을 해주셨는데 정말, 어, 지-, 주하영 대표님께서는 되게 지금 몸매가 굉장히 좋으시거든요. 그리고, 어, 키도 크고. 근데 옛날에는, 어, 자기 표현으로는 코끼리였다는 거죠. 그런데 그 운동을, 음, 꾸준히 장기적으로, 어, 그리고 장기라고 하는 것은 십 년을 본다는 거라고 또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십 년을 꾸준히 그 지루함을 견뎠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주 좋은 결과를 어, 가져왔고, 어, 그리고 이제 그 운동을 하는 것이 그렇게 크게 에너지가 들지 않고 이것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주 자유로, 자연스러운 자기의 하나의 그런 어떤 루틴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이 장기적이라고 하는 것도 어떤 습관, 그러니까 어, 우리가 그 칫솔질을 하는 것도 습관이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평생 살면서 어, 칫솔질을 매일매일 하잖아요. 그것처럼 뭔가를 습관을 길들이고 그 습관을 장기적으로 해야지만 날 것이 되고, 그것을 또 장기적으로 함으로 인해서 그것을 행하는 행동이 에너지가 적게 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는데 아, 이, 이, 어, 뭐라고 할까요? 그, 그, 어떻게 이런 금융 관련 책을 보고 이렇게 다른 키워드를 뽑아낼 수 있을까? 그리고 이렇게 다른 관점으로 이런 것들을 뽑아낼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대단하다라고 느끼면서, 느끼면서, 아, 이, 음, 습관이라고 하는 거, 그리고, 음, 내가 나를 돌아보고, 내가 나의 길을, 나를 향해서 가는 이 길, 그리고 내가 정체성을 만들어가는 길, 그리고 이렇게 콜드콜하고 미팅을 하고 사람들을 만나면서 어, 지금 새로운 방향, 그리고 새로운 길로 가고자 하는 이것을 어, 주식에 투자하든 나에게 투자하면서 장기적인 투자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어, 대표님을 만난 지가 음, 거의 일 년은 안 된 거거든요. 일 년은 안 됐지만 어, 몇 개월밖에 안 됐, 몇 개월밖에 안 된 거더라고요. 시간이 참 어, 오랜 시간이 흐른 것 같은데 몇 개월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장기적이라고 하는 것을 머리에 좀, 네, 심어놓고, 어, 심어놓고 인내심을 가지고 장기적으로 나에게 투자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아, 어제 피씨엠 다 못 듣고 나와버렸는데 어, 너무 허무하다고 할까요? 너, 너무 막, 어, 느낌이 막 이상한 거예요. 들어야 되는데 못 듣고 나왔으니까. 그래서 어, 정말 이 피씨엠이라고 하는 것은 일주일에 한 번 그 시간대가 나에게는 정말 중요한 시간대구나. 음, 그리고 음, 소중한 시간대였었고, 어, 안 하고 있으니까 그게 더 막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냥 밖에 나가서 네, 한 바퀴 어, 걷고 들어왔거든요. 음, 그리고 또 대표님께서 그, 어, 유튜브에다가, 네, 회원용 유튜브에다가 올려주실 거거든요. 그래서, 어, 그 어제 못 들었던 그 부분, 네, 또 다시 또 리뷰, 어, 저기, 음, 반복해서 또 들을 수 있으니까, 네, 다행이다라는 생각도 하면서, 네, 어제는 좀, 음, 그런 또 새로운 기분을 또 느낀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여기까지입니다.